죄송합니다만 사원증 없으시면 출입이 안 되거든요.
저요? 저 이 회사 사장인데 저 모르시나요?
아이고, 죄송합니다, 사장님. 제가 어제 첫 출근이라서 정말 죄송합니다.
그런데 이상하네. 우리 회사가 언제부터 여자 경비원을 뽑았지? 게다가 연세도 많으시고 다리까지 불편하신데 경비 일을 어떻게 하시겠어요?
아, 그 경비 아저씨는 제 남편이에요. 며칠 전에 새로운 부장한테 맞아서 지금 병원에 입원해 있거든요.
네? 그런 일이 있었다고요? 그럼 아주머니 다리는 어떻게 다치신 거예요?
저도 그 부장한테 당했어요.
정말 어이가 없네. 그 부장이 어느 부서 사람인지 이름은 뭔지 아세요?
부서는 잘 모르겠고요. 다들 김 부장이라고 불러요.
그 김 부장 오늘 출근했나요?
이 시간엔 안 와요. 보통 12시 구내식당 점심시간에 맞춰서 오거든요.
좋아, 김 부장 기억해두겠어. 아주머니, 남편분 혼자 병원에 계시면 안 되죠. 지금 당장 가서 간병하세요.
안 돼요. 사장님 남편 대신 다른 사람 뽑으면 우리 생계가 막막해져서요. 죄송합니다.
걱정 마세요. 퇴원 때까지 배려해드릴게요.
정말 감사합니다. 사장님 같은 분이 어디 있겠어요?
괜찮습니다. 오늘은 제가 경비를 서면서 김 부장이라는 사람 좀 만나야겠습니다. 거기 서보세요. 출입하려면 사원증 보여주세요.
사원증, 나 재무팀 김 부장이야. 내 얼굴이 사원증이지 어디서 까불어?
이게 뭐 하는 겁니까? 팀장님이라도 서로 예의는 지키셔야죠.
예의? 그 나이에 경비나 서는 주제에 무슨 예의?
당신이 그 유명한 김 부장이구만. 당신 누가 뽑아준 거지?
누가? 깜짝 놀라지 마. 내 남친이 이 회사 최이사거든.
최 이사, 좋아. 기다려봐. 최 이사, 지금 당장 회사 정문으로 내려와. 5분 안에.
뭐야, 당신이 뭔데 그딴 식으로 말해?
휴대폰 주워 당장.
왜 내가 주워야 하는데? 너 한 번 더 까불면 휴대폰이 아니라 네 대가리가 깨질 줄 알아. 5분이 다 됐는데 사람은 아하, 가짜 번호로 허세 부린 거지? 넌 죽었어. 최이사 내가 직접 보여주지. 자기야, 빨리 회사 입구로 와. 경비원 나부랭이가 날 괴롭히네.
뭐라고? 조금만 기다려. 당장 내려갈게.
기다려. 곧 누군가 와서 널 혼내줄 거야.
좋아. 어떻게 되는지 끝까지 가보자.
자기야, 누가 괴롭혔어? 어떤 놈이야?
최 이사는 경비원을 보고 깜짝 놀란다.
안녕하세요, 최 이사님?
사장님, 이게 무슨 일이죠? 어떻게 된 거야?
자기야, 뭔가 오해가 있었어.
오해? 당신 여자친구가 우리 회사 경비 아저씨를 병원에 보냈다고.
무슨 소리예요? 그 할아버지가 더워서 쓰러진 걸 제가 도와드렸는데 저한테 누명을 씌우는 거예요. 정말 억울해요.
사장님, 제 여자친구 말 들어보시니까 오해였네요. 저희 여자친구 잘못이 아니에요.
변명은 그만하고 우리 회사에 CCTV가 없는 줄 알아? 다 찍혀있어. 명명백백하게.
사장님, 제 여자친구는 해외 유학파 엘리트예요. 경비하고 사소한 문제가 좀 있었나 본데 대수롭지 않은 일 아닙니까?
학력이 높아봤자 뭐해? 우리 회사는 인성과 도덕성을 더 중요하게 생각해. 내 여자친구 같은 인간은 절대 채용 안 해. 당장 짐 싸서 나가.
사장님, 다시 생각해보세요. 제 여자친구 자르면 저도 그만둡니다.
그래, 좋아. 너도 같이 잘렸어. 둘 다 당장 짐 싸서 꺼져. 그리고 경비 아저씨 치료비는 너희 월급에서 공제다.
이 두 남녀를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? 댓글로 의견 주시고 사장의 참교육이 시원하셨다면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